안녕하세요. 사람과 상품 이야기의 유리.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 사람과 상품 이야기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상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상품은 병풀입니다. 우리 병풀 매니아 사라님, 병풀 어디가 그렇게 좋으시죠?
아, 요새 날씨가 덥잖아요.
네.
전 이게 더울 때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저처럼 개인적으로 열이 많은 사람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일반 분들도 요새 저희 나라 거의 열대지방처럼 무덥잖아요.
네.
올해는 조금 덜 덥긴 한데요.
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짜 병풀 효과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럼 병풀을 뿌리면 시원해지나요?
네. 이게 그 자체 청량감도 다른 꽃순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요. 뿌렸을 때 상온에서 이렇게 뿌려도 이렇게 뿌려보시면 아시지만요. 굉장히 시원해요. 이게 전 지금 막 머리에 소름이 쫙 돋았거든요.
맞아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더 말할 것도 없고요. 모든 스킨이나 뭐 미스트들이 차갑게 넣어놓으면 더 시원하긴 한데요. 얘는 상온에서도 그런 청량감을 주거든요.
신기한 게 일반 물과 생수와 병풀을 똑같은 온도에 놔두고 나중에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려보면 병풀이 확실히 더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 이유는 바로 병풀의 효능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얼마 전에 이제 해외를 나갔었어요. 아주 더운 곳에. 제가 모자를 안 가지고 가가지고요. 머리가 잠깐만 걸어도 너무너무 따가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침 이 병풀 미스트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머리에다가 뿌렸어요. 그랬더니 그
언제나 갖고 다니시잖아요. 네.
따끔따끔한 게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그 며칠 동안 저는 그래서 그냥 꼭 머리에 뿌리면서 다녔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이쯤에서 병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병풀은 쉽게 얘기해서 병을 낫게 하는 풀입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호랑이 풀 뭐 이렇게 설명 나오는데, 호랑이 풀이라는 거는 인도 호랑이들이 상처를 입었을 때 이 병풀밭에 와서 뒹굴뒹굴 했대요. 그래서 상처 치유를 했다는 그걸 보고 사람들이 이 풀을 쓰기 시작했다라는 그 전래된 얘기고요. 실제로 병풀은 우리 한방이라든가 의학적인 그 결과로도 염증 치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열감을 내려주고, 당연히 열감을 내려주니까 염증 치료에 도움이 되겠죠.
네.
그리고 멜라닌 색소도 제거해주고요. 트러블에도 효과가 있다는 게 입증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실제 우리 가정 상비약으로 쓰는 마데카솔 연고에도 이 병풀의 마데카식산이라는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어쩐지.
네. 네.
네.
그 이외에도 여러분들 그 화장품 이렇게 고르실 때 화장품 이름에
네. 네네네. 그리고 써 있는 거 많아요.
시카라는 게 들어있으면 그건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근데 이제 화장품에 들어있는 거는 병풀 추출물의 원료가 가격이 좀 비싸요.
네. 네.
비싸서 그렇게 많이 못 넣거든요.
네네.
약간 뭐 화장품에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가지만은 굉장히 그 성분이 작게 들어가는 거고요.
네.
이 병풀을 원하시는 분, 그러니까 열감이 많으시거나 염증이 좀 심하시거나 피부에 진정이 필요하시거나 내지는 트러블이 심하신 분, 이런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원액 병풀 추출물을 기획해서 판매하고 있는 게 저희 제품입니다. 네.
저는 얼마 전에 그 야외에서 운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 시간 이렇게 좀, 네, 골프를 치면서 샤워를 하러 딱 들어갔는데 <laughs> 얼굴 보고 제가 거울 보니까 얼굴이 빨갛더라고요.
골프 좋아하시죠? 네. 빨갛게 되는.
겨울에 얼은 얼굴처럼 밖에 나갈 수가 없어서 급하게 화장솜에다가 이제 병풀을 뿌려가지고 잠깐 얹었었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샤워하는 동안에 잠깐 얹었는데 그게 금세 하얗게 내려가더라고요.
네. 여름에 우리 그 해수욕장이라든가, 바캉스 갔을 때 햇볕에 이렇게 타잖아요.
예. 예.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선크림 아무리 발라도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럴 때 이제 어쩔 수 없이 사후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때 병풀 한번 써보십시오.
네.
정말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거예요. 염증 치료 플러스 피부의 온도를 떨어뜨려주고, 그래서 열상을 입은 그 상처를 치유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정말 이만큼 좋은 제품이 없는 거죠.
네. 전 이번에 두피 때문에 한번 써보고 나서 저는 이제 단순히 고정관념 때문에 얼굴에다가만 썼는데요.
네.
몸에 아토피 같은 거 있으신 분이나 침착도 심해지고 홍조도 심하거든요.
그럼요. 네.
그런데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원래 이렇게 바디라든가 이런 데 필요한 곳에 얼마든지 쓰시라고 이렇게 범용으로 조금 더 이렇게 납병으로 사실 때보다 저렴하게 기획한 상품이 500ml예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병풀 제품을 재작년부터 기획을 시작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정말 병풀은 아무도 몰랐어요.
네.
근데 작년에 갑자기 병풀 방송이 나오면서, 우리 작년에 난리 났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품 없어가지고 막 엄청 지금 막 박스 접을 사람도 없어가지고, 네, 뭐 고객님들 빨리 보내달라 하는데도 제품 없고, 또 저희 제품은 다른 제품하고 다르게 원재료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네, 엄청 고생하셨죠. <laughs> 더운데, 맞아요. 네.
뭐냐면 저희 원재료는 미국 농무부에서 인증한 미국 유기농 병풀만을 사용합니다.
아, 아, 네.
네, 현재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내에서 USDA 98% 순도의 병풀 추출물을 판매하는 곳은 저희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소중한 피부 또 얼굴 이런 곳에 쓰시는 제품이잖아요.
네.
그럴 때는 정확하게 원재료가 어떻게 관리되고 또 어떤 설비에서 제조가 돼서 어떻게 유통이 되는지를 명확하게 밝혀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저희 제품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어떤 단점이요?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요. <laughs>
맞아요.
그거 어떻게 해보려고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희 제품의 유통기한은 냉장 보관 시 6개월입니다. 네.
근데 또 이게 단점이자 장점이기도 한 게요. 저도 개인적으로 큰 걸 사서 쓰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작은 통에다가 통을 서비스로 주시잖아요. 여기에 한 3, 4일치 아니면 하루 이틀치만 덜어서 가지고 다녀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요.
네.
어떤 분들은 가격이 또 비싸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되는 게 보통 여성분들이 스킨을 사시면은 그것도 몇만 원 하거든요.
네. 네. 그럼요.
저희 제품이 한 가격이 얼마죠?
저희가 4만 원 후반대죠.
네.
네. 500ml가.
네, 스킨 한 통을 사면 한 두세 달? 잘 쓰면 그 정도 쓰는데요.
이거 하나 사시면요, 5인 가족 6개월 쓰실 수 있어요.
네, 저 6개월 썼는데 반도 못 썼어요.
그렇게 딱 기획을 한 게 500ml입니다. 혼자서 쓰시니까.
<laughs> 네, 미스트로 쓰고 그다음에 뭐 스킨으로도 쓰고 전 팩으로도 쓰는데 그래도 꽤 오래 쓰더라고요.
네. 네. 그쵸.
예.
근데 이제 아이들 있는 그런 가정에서는 아이들 많이 다치고 긁히고 그때 이렇게 스프레이를 칙칙 뿌려주면 천연 성분, 우리 몸에 해가 없는, 부작용도 거의 없는 민간요법으로 아주 훌륭한 처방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이 멜라닌 색소에도 감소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실제 피부과에서 레이저 시술 후에 상처 치유 플러스 멜라닌 생성 재생성되는 걸 막기 위해서 권하는 피부과도 꽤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정말 신기하죠. 어떻게 자연에서 나온 이런 성분이 우리 몸에 이렇게 유익할 수가 있는지 저는 병풀 공부하면서 너무 놀랐어요.
네.
근데 보통 그렇게 효과가 좋은 그런 성분들은 분명히 또 부작용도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아, 네.
근데 병풀은 저희 한방 본초강목이라든가 이런 한방에서도 얘기하듯이 독이 없습니다.
네. 네.
저희 몸에 해가 거의 없어요.
아,
아주 가끔가다 일부 이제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이 약간 이렇게 많이 발랐을 경우에 피부에서 쎄한 느낌이 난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네. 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병풀을 쓰시면서 어떤 트러블이라든가 어떤 그 이질감이라든가 하는 걸 전혀 못 느끼시거든요.
네. 네.
네.
저 그리고 질문 하나 있는데요.
네.
저는 사실 잎수만 써봤어요. 근데 추출물이 따로 있는데 이거 차이 좀 설명 좀 부탁드려요.
추출물은 쉽게 얘기해서 추출 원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유효 성분이 훨씬 많이 들어있는 거고요. 색깔도 약간 노랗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차이가 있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성분 함량도 훨씬 높고요. 네.
아,
병풀 잎수는 국내에서 저희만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잎수라는 거는 병풀을 가지고 향수 있죠.
아, 네.
향수 추출할 때 쓰는 증류법을 그대로 활용해서, 네, 그 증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식으면서 물방울이 하나씩 톡톡 떨어질 때 그 한 방울씩 떨어지는 물을 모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엑기스네요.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는데, 네, 이거는 이제 실제 유효 성분은 아무래도 증류를 시키다 보니까 추출물보다는 좀 낮아요.
<laughs> 아, 네.
그 대신 추출물은 함량이 높으니까 함부로 좀 이렇게 많이 과용해서 쓰기 어렵지만, 잎수는 어디서나 아무 데서나 얼굴이건 몸이건 어떤 경우에 쓰셔도 정말 부담 없이 병풀의 효능을 누리실 수 있는 그런 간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이게 그러면 추출물 같은 경우는 100% 원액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따끔거릴 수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추출물 같은 경우 바로 이렇게 바르실 경우에 극히 일부분의 고객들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화장품에 같이 섞어 쓰실 때는 10대 1이나 5대 1 비율을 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화장품 50g에 병풀 5g 정도.
네.
그러면 스프레이로 한 서너 번 이렇게 뿌리는 정도, 그 정도만 뿌리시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 아.
라는데 이제 보통 고객들이 빨리 효능을 보고 싶으셔가지고 병풀 추출물 스프레이를 그대로 얼굴에 이렇게 뿌리시는 고객들도 많아요.
아. 네.
근데 대다수 고객님들은 괜찮습니다.
아, 네.
근데 이제 특히 피부에 이렇게 민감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은 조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고가라인 크림에 이런 제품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재생크림에 들어가죠.
말씀하신 것처럼 10분의 1?
네.
그렇게 섞어서 쓰면은 저도 <laughs> 네.
10분의 1 정도 들어가면은 그런 10분의 10%나 들어간 재생크림은 없어요. 고가 재생크림의 병풀 추출물이 아무리 많아도 대략 1, 2%를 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도 당장 가서 사용해봐야겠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TV에서 그때 얘기할 때도 3,000원으로, 8,000원으로 고가 재생크림 만들기 그런 테마로 막 방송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한 가지 병풀 추출물을 이 시중에서 이렇게 구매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네네.
뭐냐면 어떤 제품들은 병풀 추출물 이렇게 뿌리거나 해보시면 유독 풀냄새가 많이 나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아, 네.
네. 그 제품에는 병풀, 원재료의 병풀 함량이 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거는 거의 무향에 가까운데요?
저희가 없어요.
네.
저희가 이제 저희는 거의 그 선별 과정을 거의 완벽하게 했음에도 미국에서 유기농 인증 받은 게 98.68%거든요.
네. 네.
나머지 1.3%는 자연에서 나는 풀을 이렇게 채취해가지고 선별한 거기 때문에 1.8% 정도는 비유기농 풀이 섞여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여분을 남겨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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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렇게 까다로운 인증을 받은 제품도 그랄진데 전혀 그런 과정 없이 생산했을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실제 순수 병풀에서는 그렇게 풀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아, 네.
풀냄새가 많이 나는 건 사실 다른 잡풀들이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아니면 어떤 제품의 제조 과정에서 뭔가 조금 문제가 있었다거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병풀 추출물 고르실 때 냄새를 맡아보시면은 아, 이게 어떤 제품이다 하는 거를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그런 팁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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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사람과 상품 이야기 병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뜨거운 여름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병풀 추출물과 함께 아주 좋은 경험 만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